근데 이 차가 고속도로에서 엔진이 뻗었는데 수리비가 삼천 나온 거야.
어?
차값이 오천인데 수리비가 삼천이 나왔어.
삼천?
근데 얘는 기본 누유가 발생한다라고 하면 일단 사백 스타트야. 기본적으로.
아,
그래서 난 절대 추천을 안 돼. 이...
왔어?
음, 무슨 일일까?
좀 부르면 일찍 일찍 와줄 수 있을까?
아, 그게 아니고 좀 업무가 밀려 있었어. 왜?
아니, 영상을 찾아보니까 사람들이 약간 차를 추천을 많이 해주는데, 약간 이- 근데 좀 이런 차는 사면 안 된다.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좀 보기 힘들더라고. 어, 네가 지금까지 좀 일해, 일해 오면서 아, 이런 차 진짜 안 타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드는 차들도 있어?
수입차.
수입차? 수입차 너무 많잖아.
수입차는 수입차인데, 그러니까 내 경험담 위주로 좀 봐야 될 것 같거든? 근데 딱 두 대 정도가 떠올라. 그 다음에 그걸 제외하고 어떤 차를 추천을 안 하냐면, 일단 색깔 있는 차 있잖아.
색깔 있다면 약간 좀 뭐 빨간색, 파란색.
막, 어, 빨간색, 뭐, 진한 파란색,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왜?
안 팔려. 방어가 안 돼. 만약에 동스펙이야.
어.
그러면 이 빨간색, 파란색은 한 이백, 삼백이 싸야 돼. 그러면 이제 같은 돈을 주고 신차값을 지불하고 구매를 했는데 이십, 삼백 정도 더 싸게 파는 상황이 나오는 거야.
어,
색깔 때문에.
어, 신차 살, 신차 살 때 더 싸거나 그러진 않아?
아, 절대 그런 거 없어.
음,
그래서 색깔 있는 중고차 일단 추천 안 하고, 물론 가성비로 다가간다라고 하면 괜찮지.
음,
근데 이제 수입차로 본다라고 하면, 근데 이거는 좀 명성이 조금 자자해. 어, 그래서 어, 공, 공감하실 수도 있지 않나.
어, 좀 많은 사람 좀, 좀 알고 있는 차야?
우리가 보통 보면 수입차에 어떤 차가 누유가 가장 심하다고 알지?
아우디? 어.
아우디, 그치. 근데 그걸 내가 봤을 땐 그거 이상이야.
그 이상이 있다?
어, 미니.
어, 잠깐, 미니는 근데 많이 사람들이 타고 좋아하잖아.
그치, 여성분들이 많이 타고 좋아는 하는데 이게 약간 이것도 뽑기야.
응. 뽑기다?
어, 오늘 보여준 차들은 약간 뽑기성이 가득해. 그러니까 뽑기를 잘못 뽑는다?
어,
그럼 이제 잘못된 <laughs> 상황 나오는 거야. 아, 물론 이거 그러니까 사도 되는데 일단 추천은 안 드려. 내가 이제 내 지인한테 팔 수 있는 차들을 파는 게 내 목표거든.
음, 음,
내 지인한테도 팔 수 있다. 내 가족이 탈 수 있는 차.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팔기에는 조금 수리비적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운전을 할 때 굉장히 피로해.
필요하다는 게 무슨 뜻이지?
핸, 아니 핸들이 무거워서 이게 돌리는 게 만약에 국산차 기준으로 한 세 바퀴 돌린다 쳐, 만약에.
운전하면 원래 다 필요하잖아. 어, 어,
그럼 얘는 한 바퀴 반 정도 돌리는 피로도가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얘가 연식이랑 키로수가 조금 되잖아?
어.
그럼 일단 누유는 달고 가는 거고, 어, 기본 옵션이고, 얘네가 이제 댐퍼 풀리라고 미미 쪽 문제가 커.
기본 옵션이야? <laughs>
그러니까 미미란 뭐냐면 엔진이든 미션이든 이렇게 잡아주는 고무 패킹 같은 게 있어.
음, 어,
이게 닳고 약하면 차의 진동이 엄청나게 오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핸들을 잡았을 때 딱 앉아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차가.
어.
이제 그런 차야. 그래서 요즘 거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만약에 내가 내 가족한테 팔아라.
아, 어,
너 가족한테 미니 팔 수 있어? 못 팔아. 절대 이 차를 추천을 안 드려. 이것도 내가 막 샀는데 막 수리비 폭탄 고쳤는데 또 터지고 막 이런 차인데, 이걸 능가하는 차가 있어.
어. 더한 차가 있어?
어, 이거보다 더해.
애교야?
사실 그러니까 수입차를 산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수리비는 감안하고 타잖아.
어, 어, 그치?
그래, 그 정도 감안하는 것보다 조금 오버되거든?
응,
근데 저거는 감당이 안 돼. 한번 보러 가볼까?
어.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명성이 자자해. 사실 이 차는 랜드로버 차량. 이 랜드로버는 진짜 뽑기가 모든 차 중에 일 등이야.
근데 뽑기라는 게 난 사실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차를 다 똑같은 데서 만드는데 이게
그러니까 어, 맞아. 근데 신차를 살 때 그러니까 운에 맡겨야 돼. 이 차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어,
그런 걸 이제 뽑기 운이라고 하거든. 근데 얘는 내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제 약 한 삼 년 전에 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사 년 된 벨라를 탔어. 근데 그 정도면 사실 우리나라 차든 모든 차든 그 정도의 문제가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네? 아, 심지어 아우디도 문제는 안 생겨.
보통은 그렇게 생각 안 하지?
음. 근데 이 차가 고속도로에서 엔진이 뻗었는데 수리비가 삼천 나온 거야.
어?
차값이 오천인데 수리비가 삼천이 나왔어.
삼천?
그래서 난 절대 추천을 안 돼. 이 벨라, 뭐 이보크, 디스커버리 스포츠, 난 얘네 다 절대 네버 다이 안 팔아. 매입도 안 해, 나는.
어, 근데 약간 사실 인기가 많잖아.
인기는 많아. 만약에 얘랑 비슷한 이제 구조, 얘랑 비슷한 이제 용도로 보는 똑같은 다른 차를 본다라고 하면 얘가 훨씬 싸. 그만큼 이제 가격 방어가 안 되는 거야.
아, 음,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용도의 차량을 봤을 때 얘가 한 삼백 싸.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할 수 있잖아. 삼백만 원 정도 싼데 만약에 뭐 수리비가 터져도 그냥 내가 그 삼백 싸게 산 걸로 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가볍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얘는 기본 누유가 발생한다라고 하면 일단 사백 스타트야. 기본적으로.
아, 어,
그리고 또 한 번은 디스커버리 스포츠인데 엔진이 간헐적으로 시동이 꺼져.
어?
수리를 했어. 안 잡혀. 그래서 랜드로버 센터를 갔어. 못 잡는데. 그런 차들도 있다라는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이 랜드로버 자체를 추천을 안 한다. 절대적으로 비추한다.
그래도 지금까지 지금 너가 말한 차가 미니나 랜드로버나 두 개 다 사실 이게 인기가 없진 않잖아.
음. 음. 어, 인기가 없진 않은데 그 이유가 방금 말한 이유가 그 대체자들보다 싸고 일단 신차 대비 저렴하게 살 수, 그러니까 사천만 원짜리 차 사 년 된 거면 막말로 이천 이상은 줘야 되는 건데 얘는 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거야. 그건 절대 틀린 생각이야.
근데 곧 죽어도 나는 꼭 타야겠대. 미니나 랜드로버를 타야겠대.
그럼 난 안 팔아. 다른 데 가시라 그래.
아, 근데 다른 데 가라고 하는 것보다 그러면 이 차를 타실 바에는 약간 이런 차를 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는 그런 차들이 있어?
그치? 어. 음. 아, 당연히 있지. 왜냐면 대체자가 있는데 이제 만족스러우실진 모르겠지만 한 번 정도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잖아요. 사장님, 그 미니보다는 이제 골프나 파사트 요런 쪽 어떠시냐 이렇게 여쭤보거든.
아,
왜냐면 비슷하거든. 생김새부터 해서 연비도 훨씬 좋고. 그 다음에 이 벨라, 이 랜드로버보다는 익스플로러 어떠시냐 이렇게 한 번씩 물어본단 말이야. 어.
어. 지금 수입차만 봤는데 국산차에서도 약간 조금 암묵적으로 딜러들끼리 걸러야 된다 그런 차들이 있을까?
국산차 쪽은 솔직하게 쉐보레 쪽이나 쉐보레 이제 트랙스, 올란도 이쪽이나 티볼리 소형 에스유브이 라인들이 참 현대기아를 제외하고는 조금 애매해.
어, 어, 어. 아, 진짜?
<laughs> 어, 애매해. 수리비가 일단 달라 기본적으로.
음,
그러니까 국산차로 본다라고 하면 수리비를 빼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수리비가 저렴한, 웬만하면 수리, 그 경정 비용이 싼 그런 쪽으로 많이 추천드리고, 비싸다고 하면 좀 비추.
어,
그리고 색깔 있는 차 절대.
음,
그러니까 중고 매물로 나와 있는 거는 싸, 싸니까 도전해볼 만해. 내가 이 색이 정말 괜찮아, 곧 죽어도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절대 비추.
음.
끝났어?
알겠어. 어, 저 주차 좀 해라.
응. 어?
어, 주차.
아니 내 자차야. <laughs>
<laughs>